김건희 여사의 경복궁 비공개 방문 사진이 잇따라 공개되며 논란이 커지는 가운데 김 여사 측이 사진 유포자를 특정했다며 공개 경고에 나섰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법률 대리인 유정화 변호사는 이십오일 에스엔에스에 적당히 해라라는 글을 올리며 윤석열 대통령실 모팀의 사진 담당이었던 A씨가 김 여사 관련 사진을 민주당과 진보 매체에 제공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 직접 목격자도 확보했으며 해당 인물의 형이 진보 성향 정치인과 밀접한 관계라며 유포자 신원까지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유 변호사는 업무상 취득한 정권 사진을 악의적으로 유포하는 행위는 법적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며 강력한 법적 대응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. 다만 현재 유 변호사의 페이스북에서는 해당 글이 삭제되거나 비공개 처리된 상태입니다. 앞서 주진우 시사인 편집위원은 김 여사가 이천이십삼 년 구월 휴궁일에 경복궁 근정전 안 어좌에 앉아있는 사진을 공개하며 논란이 일었습니다. 당시 근정전은 일반인 출입이 금지된 구역으로 역대 어느 대통령 부부도 어좌에 앉은 적은 없었습니다.